지금 보고 계신 건 오늘 촬영한 영상의 한 장면입니다. 수목원도 아니고 숲도 아닙니다. 진주시가 여객 자동차 터미널을 이전할 가호동의 예정지인데요. 조경수가 이처럼 빽빽하게 들어서 있습니다. 팔만 제곱미터가 넘는데 조경수도 많고 또 보상가의 차이도 커서 난항이 예상됩니다. 서윤식 기자입니다.
진주시 가호동 복합터미널 이전 예정지입니다. 팔만여 제곱미터에 이르는 터 곳곳에 조경수가 빽빽히 들어서 있습니다. 이십여 년 전 터미널 이전 예정지로 묶인 이후 토지 소유주들이 심은 것들입니다. 때문에 올 상반기에 터 보상을 마무리하기로 한 진주시로선 난감한 상황입니다.
같은 게 같은 경우는 뭐 협의만 되면 바로 들어가는데 또 나무 이식하고 뭐 하고 시기적으로 예측을 할 수 없어가지고.
예, 예.
터 보상가를 두고도 사업 시행 예정자와 토지 소유주가 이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업 시행 예정자인 에스티에스 개발은 지난 이천십오 년 말 사업 계획서를 제출할 당시 이곳 터의 매입 비용을 삼백육십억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전체 면적의 삼십 퍼센트에 이르는 국유지를 포함해 삼 점 삼 제곱미터에 평균 백오십만 원 정도입니다. 구십여 명에 이르는 토지 소유주 가운데 일부는 터무니없다는 반응입니다. 수십 년째 재산권 침해를 당한 것은 물론 이전 예정지 양쪽으로 경상대 상권과 호탄동 아파트 단지가 들어선 만큼 주변 시세도 반영해야 한다는 겁니다.
예.
저쪽 대로변에 이천만 원 그걸 안 합니까?
예.
평당.
예.
그럼 여기 그럼 바로 길 건너 여기다 방값이라고 돼야 듣긴데.
업체 측은 감정평가액을 지켜봐야 한다면서도 자칫 사업 추진에 차질을 빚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평당 뭐 천만 원 요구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저희도 고민이 상, 상당히 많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부분에.
적정한 보상으로 토지 소유주와 업체 모두 상생의 길을 찾아야 하지만 수십 년째 지연된 사업의 결과가 터 보상부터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윤식입니다.